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빨리 해볼까? 안녕 여러분, my friend. 네, 이번에는 지브롤터. 지브롤터의 솔저 포지션을 알려줄게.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지금 처음에 이제 국도 66번 이제 그걸 이제 봤으면은 이제 기본 개념을 이제 알게 됐을 거야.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야.
그것만 알면은, 그 기본 개념만 알면은 이제 내가 위치만 딱딱 집어주면은 이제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네, 지금부터는 위치만 딱딱 집어줄게. 지금 공격측 입장에서 자, 갈 수 있는 곳이 하나, 둘, 셋, 세 군데가 있어. 항상 그렇게 이제 세 군데가 있는데 중앙에 와가지고 잠깐 이제 딜링을 넣어줘. 딜링 넣어주고 항상 2층을 먹는다고 생각해야 돼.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 이쪽으로 가가지고 딜을 하는 경우도 많지. 많은데 여기는 이제 일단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깝고 해서 요즘에 내가 이제 가는 포지션은 이쪽이야. 이쪽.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딜을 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잠깐 딜 하다가 내 시선 끌어준 다음에 이제 이쪽에 가면은 아직 여기서 이제 적들이 아직도 여기 있는 경우 많아. 저 티어에서 특히. 그럴 경우에 여기서는 내가 이제 유리한 고지를 먹는 거지. 여기서는 보통 1, 2kill 나와. 그리고 만약에 내가 위험하다 하면은 생체장 깔고. 그리고 겐지라던가 윈스턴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캐릭터들이 있는 경우에는 나 혼자 단독 행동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쉽게 잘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 편 어떻게 오는지 그런 거 이제 고려하면서 내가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화물이 뭐 여기서 이제 온다. 우리가 여기까지 밀었다 하면은 여기서 이제 대치를 하게 돼. 그러면은 내 위치가 이제 여기야. 여기서 이제 딜을 하면 돼. 딜을 하면은 이제 내 시선을 끌었지. 그러면은 여기 와가지고 또 이제 여기 이제 적들이나 힐러가 있는데 그런 거랑 이제 뭐 끊어주면서 견제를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딜을 하면은 여기서 프리 딜 각이 나오지. 그렇게 이제 프리 딜을 해줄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또 이제 화물이 여기까지 다 밀었어. 밀었으면은 선택을 해야 돼. 지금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왼쪽에서 이제 딜하는 경우는 지금 애들이 이쪽에 이제 좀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 지금 하면 되는 건데, 지금 어차피 내가 여기서 딜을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넘어오는 게 좀 더 수월해. 일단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일단 딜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화물을 쭉쭉 민다 하면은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이제 여기서 중앙에서 이제 내 위치를 이제 알려주고 올라가서 이제 비행기 위에서 이제 딜을 하는 거지. 그러다가 이 정도 되면 이제 또 궁 타이밍이 오니까 궁을 또 이쪽 가서 이제 여기서 오는 적은 항상 조심해야 돼. 보통 여기에 이제 적들이 뭐 한둘씩 리스폰돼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나오니까 조심하고, 궁 쓸 때 이쪽에 이제 잡고 뒤를 잡고 내가 이제 항상 딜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이제 뒤 잡는 포지션이 좋고, 아까 보면은 저쪽 이제 A 거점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수비 입장에서는 지금 그 처음에 내가 이제 솔저로 왔던 곳 그쪽에 이제 솔저가 위치하면 되고, 화물이 밀린다 싶은 뒤로 빠졌을 때 지금 이쪽 라인 이쪽 2층을 먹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 거점으로 이제 화물이 왔다 치면은 내가 비행기 위로 올라와서 처음 초반에는 지금 여기까지는 이제 내가 이제 프리 딜 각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내가 여기 비행기 위에서 싸우는 게 이제 유리하고, 그리고 비행기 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이 뭐 윈스턴 뭐 파라 그런 것들 있는다 쳐도 파르시 아닌 경우에는 내가 상당히 유리해. 그래서 비행기 위를 먹어주는 게 좋고, 나선 로켓을 잘 못 쓴다 하면은 이쪽에 와가지고 이렇게 그냥 점프로만 해서 이제 올라갈 수가 있어. 점프로만 그렇게 할 수가 있고, 또 여기 또 이쯤에서 이제 뭐 화물 밀 때 이쪽에서 이제 또 딜 넣을 수가 있고, 지금 이쪽으로도 넣을 수가 있고, 비행기 위에 있으면은 애들이 상대하기 까다로워. 대신에 각이 비행기는 단점이 지금 화물이 이 정도에 있을 때 내가 여기 위에서 딜하기가 너무 불리해. 여기서 안 보여, 비행기 가려서. 그래서 만약에 화물이 뭐 가운데 온다 하면은 그냥 굳이 비행기까지 올라올 필요 없고 그냥 여기서 그냥 딜하는, 여기 포지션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밀린다 하면은 난 또 여기 있겠지. 여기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가가지고 또 여기서 이제 딜해 해주다가 지금 왼쪽으로 빠져가지고 이제 여기서 한번 내가 이제 잠깐 이제 어그로 끌어주고 도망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최대한 화물이 뭐 한 요 정도까지 온다 하면은 내가 어떻게든 2층을 먹어주는 게 좋아. 이쪽 포지션이 이제 각도가 좋기 때문에 이쪽을 먹어주는 게 좋고, 화물이 여기까지 밀렸어. 그러면은 또 이제 이쪽을 먹어주는 게 좋아. 이쪽을 먹고 여기서 특히 궁 같은 거 쓸 때 여기서 쓰면은 애들 나오는 거 다 보이고 막 힐러들 다 잘리고 하니까 여기를 먹어주는 게 좋아. 그리고 화물이 여기 끝까지 간다 해도 여기서 그냥 다 딜을 하면 돼. 여기서 하면은 일단 안전하니까 그렇게 해주면 되고, 수비 측 입장에서도 내가 그러면은 좀 전에 A 거점 수비했을 때는 그냥 이제 처음에 이제 내 솔저가 갔던 그 자리를 그냥 먹으면 되는 건데, 이제 수비 입장에서 이제 이 거점을 막을 때는 이쪽에서 이제 위치를 하는 게 낫지. 예, 이쪽이나 아니면 이쪽. 처음에 만약에 화물이 이쪽에 있다 하면은 이쪽에서 딜을 하다가 화물이 좀 더 이제 이쪽으로 온다 하면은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처음에 초반에 화물이 이쪽에 있었을 때 그때나 아니면 이쪽에 화물이 있다 하면은 이쪽에서 딜을 넣을 수가 있고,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그렇게 이제 이 거점은 그렇게 되고, 지금 만약에 화물이 여기까지 밀렸다 하면 이쪽에서 딜을 하면 돼. 그리고 3거점에서도 지금 화물이 이 정도 있다, 이 정도에 있다. 지금 화물이 이 정도까지는 여기서 딜을 하면 돼. 근데 만약에 화물이 여기까지 있는데 내가 여기 있는다 하면은 이건 죽기 십상이니까 최대한 빨리 빼야 돼. 그래가지고 뒤로 빼면은 이제 그때 위치는 여기지. 화물이 요 정도까지 왔다 하면은 난 여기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화물이 그 이상 밀렸다 하면은 2층에 있을 필요가 없어. 그냥 내려와. 여기서 뭐 딜을 한다거나 지금 뭐 엄폐 되니까, 아니면은 뭐 이쪽 숨어서. 근데 여기까지 왔을 경우에 이미 그런 상황이 이제 엄폐가 필요가 없을 거예요. 상대방도 나도 이제 어차피 엄폐 없는 상태로 싸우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일단 여기까지 지브롤터 또 바뀌었네. 지금 그런 다음에 도라도 위. 자, 이번에는 도라도.
도라도로 떠납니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자, 이제 도라도.
자, 도라도 처음에 이제 수비, 지금 수비니까 수비부터 한다 치면은 처음에 수비는 이 자리, 그 다음에 이 자리, 이렇게 여기 그냥 이쪽에 그냥 위치하면 돼. 그리고 예전에 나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밟고 로켓 점프를 이쪽으로 써서 넘어가면은 이쪽에 갈 수가 있는데, 그거를 내가 이제 해봤는데 시선 분산이 돼. 시선 분산이 되고 가끔 이제 괜찮게 되는데 괜찮은 효과를 거둬. 근데 우리 편이랑 너무 떨어지니까 나중에 이제 혼자 고립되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이쪽에 솔저 위치하는 거는 난 이제 권해주질 않아. 그래서 만약에 화물이 이쯤에 온다 치면은 그때 이미 프로들은 이미 시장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어. 그냥 화물이 여기까지 왔다 하면은 시장으로 가는 거야. 나는 이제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그냥 여기서 이제 딜을 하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제 프로나 뭐 그런 사람들은 그냥 화물이 여기까지 왔다 하면은 그냥 이제 바로 시장으로 가는 거지. 바로 시장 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엄폐물, 지금 이걸 끼고 이제 이런 식으로 딜을 넣는 거야. 그리고 이제 잠깐 이제 쉬었다가 또 딜하고, 정면에서 딜하다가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정면에서 딜하는 걸 상대방이 알아. 그러면은 잠깐 이제 갔다가 이제 뭐 쏴주는 거고, 지금 뭐 여기서 뭐 뒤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잠깐 이제 뒤치기를 한, 지금 여기서 그냥 머리를 노려서 쏜다던가 그런 식으로 하고, 화물이 여기까지 이제 더 밀렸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보통 여기보다는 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이제 딜을 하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 화물이 여기까지 밀려. 밀려. 그러면은 그냥 여기까지 그냥 밀고 오게 놔. 밀고 오게 놓은 다음에 나의 그 솔저 위치는 지금 2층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지. 화물이 여기에 오고 하면은 나는 2층을 확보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딜을 해주는 거야. 여기서 이제 오는 적들 다 봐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2층을 먹으면 되는 거고, 지금 화물이 여기까지 왔다 해도 난 2층에서 항상 놀면은 2층에서는 이 다리 밑에 있는 적들 빼고는 내가 이제 다 견제가 가능해. 그래서 여기 먹는 게 엄청 이제 좋다.
그리고 가끔 이제 이쪽으로 가긴 하는데 지금 화물 처음에 이제 이쪽에서 딜을 하다 보면은 결국엔 이쪽에 있는 경우가 많게 되더라고. 그리고 대형 1팩이 또 이 뒤에 있어. 그래서 만약에 이제 딜을 하다가 이제 만약에 이제 누구한테 쫓긴다 하면은 바로 이쪽으로 내려가서 점프해서 내려가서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먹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여기가 좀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여기서는 이제 내가 이제 다 이제 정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방이 내 위치 그냥 다 이제 알게 돼. 그래서 상대방이 날 견제하기가 좀 더 수월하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서 만약에 대치를 한다 치면은 화물이 여기 왔을 때는 내 위치는 좀 전에 거기가 아니라 여기서 딜을 해야 되는 거야. 여기서. 그래서 차라리 아까 여기서 이제 화물 이쪽에서 딜을 한다 치면은 이쪽으로 돌아서 화물이 여기 있으면은 이쪽에서 딜하는 게 낫지. 그런 식으로 포지션을 잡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뒤잡는 포지션. 지금 화물이 이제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으면은 내 위치는 이쪽이 돼야 돼. 보통 이쪽을 많이 먹게 되고, 가끔 뭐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짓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별로 이제 권해주진 않아. 권해주고 싶진 않고, 그냥 만약에 이제 잡는다 치면은 솔저 포지션은 나는 이제 항상 내가 이제 하는 게 이쪽 화물이 만약에 이쪽이 있어. 이쪽에서 서로 대치를 해. 그럼 난 여기 와가지고 여기를 이제 쏘는 거고, 그리고 화물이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은 여기 와서 이렇게 쏘면 되는 거고, 화물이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뭐 할 게 딱히 없어. 그냥 여기서 그냥 프리 딜 하는 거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만약에 화물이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은 내가 그냥 뭐 여기서 이제 오는 적이 이제 잘라도 되는데, 그냥 보통 여기가 이제 핵심이라고 보면 돼. 여기 먹는 거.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